주원아 뭐해? 어? 너 전화기 사용한 적도 없으면서 전화기 쓰는 거 본 적도 없으면서 어? 여보세요 하는 거예요? 아, 이게 어둡게 나온다. 주원아.
아니, 그 화면을 클릭해봐. 그 초점 따라 빛 조절돼.
그래? 주원아. 주원아. 어? 뭐해? 여보세요 하고 있었어? 응? 여보세요. 엄마 여보세요. 어? 할아버지 할머니 여보세요. 어? 여보세요. 주원이 잘 놀러 왔어요. 여기 어디라고? 이야, 변산반도에 있는 대명 콘도인데 바다가 바로 앞에서 보여요. 네? 어? <laughs> 어디랑 통화하는 거야? <laughs> 주원아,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? 어? 여보세요? 야, 니가 어디서 봤어 도대체? 우리 TV도 안 보는데? 어? 여보세요 했어. 여보세요. 아, 그래. 전화 잘 써요. 끊을게요. 끄끄끄. 안녕. 잘 놀게. 전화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 해야지. 하이파이브 안 해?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는 하고 싶고. <laughs> 전화 잡으면 하이파이브 할 거야. 끝.